예, 안녕하세요. 제주 스마트팜입니다. 자, 오늘은 음, 노지귤과 어, 하우스귤의 당도가 지금 시기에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예, 테스트하기 위해 가지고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지금 오늘이 십일월 이십팔일 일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요일쯤에 이 저희 농장에 지금 보고 있는 보고 있는 귤 같은 경우에는 노지감, 노지감귤입니다. 노지감귤이 상당히 탐스럽고 주렁주렁 지금 열려 있는데, 요 노지감귤에 현재 예, 비파괴 당도 측정기로 해서 어, 당도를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예, 이후에 하우스 저 뒤쪽에 지금 하우스가 쭉 있는데, 예, 하우스 안에 들어가서 하우스 안에서의 관리가 되고 있는 예, 비가림 하우스 감귤의 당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되는지를 한번 영상에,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요 앞쪽에 있는 노지감귤의, 노지감귤의 요 비파괴 당도 체크기로 해서 당도를 한번 체크를 하고 하겠습니다. 자, 해서 보시면 예, 전원 버튼을 눌러서 세팅을 하고요. 예, 준비 상태가 됐습니다. 지금 온도는 십육 도 정도가 되고, 제 뒤로 이제 보시면, 음, 상당히 햇살이 따뜻합니다. 십칠 도 해서 온도가, 어, 상당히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예, 해서 보시면, 자, 잠시만요. 예, 당도 측정기에, 비파괴 당도 측정기에 뚜껑을 열었고, 그래서 귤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대겠습니다. 그래서 밀착을 하고, 당도 측정기는 이렇게 지면을 향하게 해서 측정을 합니다. 자, 오, 오 다시 삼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에러, 에러입니다. 에러. 이렇게 <clears throat> 귤에다가 밀착을 해서 측정을 해야 되는데, 예, 자, 보시면 구 점 구 브릭스, 약 십 브릭스 정도의 이제 당도가 나오고 있고요. 또 다른 귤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촬영을 하는데 왼손으로 제가 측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밀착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자, 손을 바꿔서 자, 다시, 다시 가서, 자, 이쪽에 가서 오른손으로, 예, 십일, 십이 점 일 브릭스. 대체로 노지귤도 저희 농장에 당도가 좋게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 십이 브릭스, 예, 십이 브릭스 정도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요 나무에 자, 십이 점 일 브릭스. 자, 그래서 요 지금 나무에, 어, 평균 당도는 십이 브릭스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요 옆에 있는 나무, 여기도 귤이 상당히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있는데, 요 귤의, 어, 나무의 당도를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십 점 육 브릭스가 정도 나오고요. 자, 요 귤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육 브릭스. 그래서 귤 크기가, 귤 크기가 요, 요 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품 S 로얄 다마 크기가 되고, 조금 대과 정도 되는 거, 요거 한번 볼까요? 한번 보면 십, 대과, 대과 크기입니다. 대과 크기인데 십일 점 육 브릭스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따서 드셔보시면 상당히, 어, 달고 맛있는 거를 알겠습니다. 십일 브릭스 이상 정도 되면은 상당히 맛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지 귤의 요 시기에 당도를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이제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서 비가림 하우스의 당도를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다시 이어서, 어, 지금 비가림 아, 어, 하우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하우스 안에서의 재배되고 있는, 예, 비가림 하우-, 비가림 요 귤에 보시면 귤이 아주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주렁주렁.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밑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도 상당히 주렁주렁 귤들이 열려 있는데, 요 귤의 당도를 지금 시기에, 같은 시기에 관리, 관리되고 있는 귤의 당도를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자, 해서 <clears throat> 자, 체크기로 가져가서 예, 보시면 십삼 점 팔 브릭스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십사 브릭스. 다시 다른 거를 한번, 예, 십삼 점 삼 브릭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요걸 한번 해볼까요? 십사 점 일 브릭스. 예, 바로 옆에 있는 나무, 예, 옆에 있는 나무의 당도를 한번 다시 십사 점 이 브릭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십사 점 이 브릭스. 자, 요게 적당한가요? 자, 요 귤에, 자, 십삼 점 칠 브릭스, 십사 점 이 브릭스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우스 귤과, 예, 비가림 하우스와 이제 실외에 있는 귤의 당도를 비교를 해보니까 약 이 브릭스에서 삼 브릭스 정도의